안녕하세요. 바둑에듀입니다. 자, 오늘의 문제는 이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두 집이 나지 않아서 쉽게 사는 수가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실전에서 만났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감의 수부터 한번 두어볼게요. 이 두 점, 자, 이 오른쪽에 있는 두 점이 끊길 위험이 있고 아래쪽에 한눈의 모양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의 관건은 오른쪽 아래에 있는 백돌을 공략하면서 두 집을 만들어야 된다는 건데요. 이렇게 가만히 이으면 백이 살아버립니다. 이것은 흑이 연결을 했지만 안쪽에서 백이 살아버리는 동시에 바깥쪽으로 탈출이 어려워서 잡히게 됩니다. 여기서 백이 한 칸 뛰는 수, 이런 수는 백의 입장에서도 절대 두어서는 안 되는 수입니다. 치중 간 다음에 젖히면 이 백이 잡혔어요. 여러분이 이런 기초적인 사활 모양은 반드시 외워놓으셔야 되는데 백이 막아도 단수 치고 나서 이으면 이것은 백이 잡혔습니다. 딴에도 치중 가면 끝이죠. 자, 그래서 지금 백의 입장에서도 반드시 이런 2의 2의 자리를 둘 줄 알아야 됩니다. 흑이 치중 가면 아래로 막아서 이것은 살아있죠. 따로따로 떨어진 튼튼한 두 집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래서 백을 잡을 수 없고 바깥으로 나갈 수도 없어서 이 흑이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있는 수는 안 되고 오른쪽 아래에서 사전 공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백의 약점을 노리면서 두 집을 내는 수 무엇이 있을까요? 자, 이 자리는 어떨까요? 아까 이었을 때 백이 여길 두어서 살았다. 그리고 상대방의 급소가 나의 급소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기를 둘 수 있는데 격언이란 것이 반드시 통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상황과 때에 따라서 작동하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은 백이 가만히 있습니다. 자, 이때 흑이 넘어가는 수는 두 점이 끊기기 때문에 이것도 잡혔습니다. 흑이 한 집을 더 만들 수 없죠. 그래서 백이 이을 때 흑이 연결을 하면은 이것은 백이 단수를 치고 나서 잡아버리면 두 집이 났죠. 이것도 역시 두 집이 났습니다. 그래서 2의 2의 자리는 급소가 아니란 거죠. 첫 번째 수가 아니란 거죠. 자, 이렇게 그럼 젖혀가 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백이 두 점을 끊으면 이것은 흑이 패를 노릴 수 있습니다. 백의 입장에서도 끊는 수가 아니라 이렇게 한 칸을 띄워야 돼요. 그러면 이제 흑이 하나 들어가면 그때 끊는 겁니다. 이것은 역시 세수 대 두수라서 흑이 잡혔습니다. 이렇게 끊어도 안 되죠. 당연히 유가무가 형태로 흑이 잡히는 거죠. 그래서 백은 한 칸을 띄우면 됩니다. 이렇게 젖혀도 백이 있는 수가 선수가 되면은 잡히죠. 그렇다고 그냥 있는 수도 백이 두 집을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로 흑은 모두 잡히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백이 그냥 끊는 실수를 저지른다? 그러면 흑은 패를 노리는 수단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끊고 나서 이 자리를 두는 거예요. 단수를 쳤죠? 백이 따내는 한 수인데요. 이렇게 세 점을 단수 치면 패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백의 입장에서도 굳이 패를 만들 필요 없죠. 이렇게 한 칸을 띄면 모두 잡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젖히는 수도 안 됩니다. 이 자리도 한번 더 볼까요? 자, 이 자리를 두었습니다. 역시 백도 여기서 끊는 수는 안 좋습니다. 왜냐면 끊고 나서 이렇게 패를 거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딴에도 다시 패를 걸죠. 그래서 백도 여기서는 최선의 한 수로 이렇게 호구자리를 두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흑도 있는 수는 그냥 치중간 수가 아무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넘어가야 되는데요. 여기서 백이 끊어버립니다.
이때 단수를 치면은 세수 대 두수라서 흑이 잡히고, 흑이 그나마 노릴 수 있는 수는 이렇게 먹여치는 수인데요. 백이 여기서 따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늘면은 흑이 모두 잡혔습니다. 만약에 따내면 패를 걸 수 있는데 따내지 않고 늘어버리면 백의 입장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치중가는 수도 실패가 되었고요. 이 자리를 한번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백이 가만히 이으면 흑도 이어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백이 두 집을 못 만들기 때문에 수상전으로 간다면 이것은 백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도 이 수를 당했을 때는 이렇게 호구를 치는 수가 가장 좋은 수가 됩니다. 이때 흑이 이 자리를 두는 것은 이렇게 백이 젖혀서 두 점을 잡아버리고 살아버립니다. 이으면 이렇게요. 또 이 자리를 두면은 끊어버리죠. 그리고 그냥 위로 있는 것도 백이 두 집을 내버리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두어야 되는데요. 여기서 백이 끊는 수는 연단수가 되기 때문에 잡혀요. 근데 백은 여기서 눈을 딱 감고 이렇게 바로 막아가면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얼핏 봐서는 이렇게 끊는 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때 이으면 되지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냥 백이 두 집을 만들어도 되고 넘어가도 됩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모두 잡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막아가는 수가 좋아서 젖히는 수도 안 됩니다. 만약에 백이 물러서면 이때는 패가 되는데 그냥 막아서 아무런 수가 없는 거죠. 자, 지금 여러 수들이 다 실패를 했습니다. 여기서 흑이 살아갈 수 있는 첫 수는요, 바로 이 자리를 찾으셨어야 됩니다. 이 자리를 찾으셨다면 수읽기 능력이 좋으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이때 백도 잘 둬야 되는데요. 그냥 끊는 수는 두 점이 잡히죠. 그래서 백도 두 점을 살려야 되는데 이렇게 두는 수, 이렇게 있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 수는 어떨까요? 그렇죠. 흑이 있는 순간 이것은 오른쪽 아래에 있는 백돌이 잡혔습니다. 두 집이 날 수가 없어요. 이 자리를 두어도 치중하게 되면은 두 집이 날 수가 없죠. 그래서 백도 여기서 호구를 쳐서 버텨야 됩니다. 이때 가만히 있는 것은 두 집이 나죠. 그래서 이 자리를 파울을 가면 젖히고 나서 끊어버리면 이것은 흑이 모두 잡혔습니다. 단수를 쳐도 따내버리면 아무런 문제가 없죠. 백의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이 잘 둬야 됩니다. 백에게 날릴 수 있는 두 번째 펀치는요, 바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반대쪽을 두는 것은 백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따내버려서 살아버리게 되는데요. 이 자리를 두는 것이 아주 멋진 수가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끊으면요, 흑이 하나 파울을 간 후에 백이 두 점을 잡으면 끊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백도 버텨야 되는데요. 이때 넘어갑니다. 여기서 백이 두 점을 잡는 것으로 만족을 하면 오른쪽 아래로 단수 치는 수가 선수가 되어서 선수로 살았습니다. 백도 이것을 허용할 수는 없죠. 그냥 이렇게 파고 들어갑니다. 여기서 모양을 보시면 자충이라서 흑이 들어갈 수 없고 위쪽에 있는 흑이 끊겼다 생각해서 포기할 수 있는데요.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놀라운 후절수의 맥이 나옵니다. 그냥 있는 수는 두 점이 잡히는데 그냥 있지 않고 이렇게 네 점으로 키워서 있는 것이 중요한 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백이 늘겠죠? 흑도 바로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뒤로 이어서 한 번 더 들어갈 준비를 하고 백이 단수를 칩니다. 이때 그 유명한 후절수가 나옵니다. 백이 따내는 것까지는 기분 좋은데 이렇게 끊어서 다시 돌을 잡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 모습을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젖힌 다음에 백이 호구 칠 때 이 자리를 침투해 들어가고 백이 끊을 때 파울을 간 후에 이렇게 돌을 이어서 크게 버리고 따낼 때 후절수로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도 최선의 수는요, 바로 이렇게 한 집을 만드는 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 자리를 침투를 했을 때 위로 끊는 것은 지금 후절수가 이어지기 때문에 후절수까지 가지 않고 이 자리를 한 집을 만드는 것이 최선의 수가 되고요. 흑도 여기서 위를 잇는 것은 백에게 삶을 허락해서 실패가 되는데요. 흑도 이렇게 넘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백은 끊는 한 수이죠. 다른 곳을 두는 것은 이어서 이것은 백이 잡혔습니다. 수싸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끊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흑은 패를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이렇게 패를 만드는 수를 찾는 것이 정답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도저히 두 집이 날 것 같지 않은 모습에서 이렇게 호구를 칠 때 침투를 하고 백이 끊으면 이 자리를 들어가는 것, 이을 때 넘어가고 계속 추궁을 해오면 이렇게 네 점으로 있는 수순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또 그냥 이 자리를 들어가는 것은 백이 호구를 치고 흑이 넘어갈 때 끊어서 먹여치면 늘어서 모두 잡히는 거였는데요. 이렇게 젖히는 수가 먼저 이루어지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패가 만들어진다는 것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젖힐 때는 백도 그냥 끊는 것은 하고 나서 돌려서 패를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도 한 칸 뛰어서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흑은 무조건 여기를 젖히고 호구 자리를 둘 때 이 자리를 침투해가는 것이 이 문제의 패를 찾는 해결의 열쇠였습니다. 오늘 문제는 많은 수읽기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좋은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문제로 인사드리기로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